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이십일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 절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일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 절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바울이 층대에 이를 때에 무리의 폭행으로 말미암아 군사들에게 들려가니 이는 백성의 무리가 그를 없이 하자고 외치며 따라감이러라. 바울을 데리고 영내로 들어가려 할 그때에 바울이 천부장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말할 수 있느냐? 이르되 네가 헬라 말을 아느냐? 그러면 네가 이전에 소요를 일으켜 자객 사천 명을 거느리고 광야로 가던 애굽인이 아니냐? 바울이 이르되 나는 유대인이라 소읍이 아닌 길리기아 다소시의 시민이니 청컨대 백성에게 말하기를 허락하라 하니 천부장이 허락하거늘 바울이 층대 위에 서서 백성에게 손짓하여 매우 조용히 한 후에 히브리 말로 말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높이 쓰임받는 인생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이십일 장은 사도 바울이 많은 사람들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굳은 결심으로 예루살렘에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나 그 오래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결국에 아시아에서 온 유대인들에 의해서 성전에 붙잡히게 되고 그리고 구타를 당하는 순간이었습니다. 거의 이제 죽을 그런 위기에 처해 있었는데 그 아슬아슬한 그 순간에 로마의 주둔군 천부장에 의해서 구출되는 모습이 오늘 지금 바울의 모습입니다. 삼십삼 절에 보시면은 이 천부장이 무리들에게 바울이 누구며 무슨 행동을 했느냐 이렇게 질문을 던집니다. 그러자 이 모임 무리들은 각기 다른 소리로 외쳐대는 거죠. 그래서 천부장은 이 현장에서는 이 사건의 진상을 제대로 파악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바울을 주둔군의 진영 안으로 데려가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이에 이제 바울이 인솔을 받아서 느린 걸음으로 이제 진영으로 연결된 그 계단으로 가고 있는데 군인들이 이 무리들의 폭력 조짐을 포착을 하게 되지요. 내용 관찰 문제 일 번 보시면은 바울은 층대까지 어떤 모습으로 가게 되었습니까? 바울은 이 군대에 의해서 들림을 받아서 연설할 층대까지 가게 됩니다.
이 군인들이 이렇게 심상치 않은 이 조짐을 파악한 것은 이 백성들의 무리가 뒤따르면서 바울을 제거하라고 막 외쳐댔기 때문입니다. 삼십육 절에 무리가 그를 없이 하자라고 외치고 있어요. 이 외침은 너는 그를 제거하라라는 외침이거든요. 그러니까 천부장에게 지금 바울을 제거하라는 지금 압력을 가하는 외침이었던 겁니다. 지금 바울은 쇠사슬에 매여서 끌려가고 뒤따르는 유대인 무리는 너는 그를 제거하라고 막 외쳐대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바울과 천부장 사이의 짤막한 대화가 이제 계단 맨 꼭대기 영문 입구에서 이제 있게 되는데요. 군인들이 바울을 진영 안으로 데리고 들어가는 그 순간에 바울은 천부장에게 아주 세련되고 예의 바른 헬라어로서 질문을 던집니다. 삼십칠 절에 뭐라고 질문을 던집니까? 내가 당신에게 말할 수 있느냐? 이 말은 뭐냐면은 헬라어로 당신께 좀 말씀을 드리는 것이 제가 합당하겠습니까? 이게 이제 이 당시 그냥 세련되고 아주 예의 바른 헬라어예요. 그래서 천부장은 이 말을 듣고서는 깜짝 놀라면서 네가 헬라 말을 아느냐 되묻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네가 원래 헬라어로 말할 줄을 아느냐라는 줄임말인데요. 그러면서 곧바로 어떤 질문을 던지느냐면 천부장이 삼십팔 절에 그러면 네가 이전에 난을 일으켜서 사천의 자객을 거느리고 광야로 갔던 이바 아니 애굽인이 아니냐 이렇게 이제 질문을 던집니다. 자, 천부장의 입장에서는 비록 이 짧은 한마디였지만 바울이 헬라어를 잘 구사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아, 이 사람이 지금 애굽인이다라는 인식을 하게 된 겁니다. 그렇게 반응을 하게 된 거죠. 이 지금 천부장이 염두에 둔 이 애굽 사람은 누구냐면 유대 총독이었던 벨릭스 시대에 진압한 이 소요의 총두목입니다. 요세푸스라는 역사가가 이때 역사를 기록으로 남겼는데요. 바울이 체포당하기 삼, 사 년 전에 이 애굽인이 거짓 선지자로서 한 삼만 명의 무리들을 광야로 끌고 가서 나름대로 조직화를 한 다음에 감람산으로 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 감람산에서 그는 추종자들에게 그의 명령에 따라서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지고 로마의 주둔군을 쉽게 굴복화시킬 수 있을 거라고 약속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들이 벨릭스의 진압으로 사백 명이 죽임을 당하고 이백 명이 포로로 잡히게 됩니다. 그리고는 나머지 사람들이 두목과 함께 이제 도망을 치게 된 거죠.
그래서 지금 여기서 언급되고 있는 이 사천 명은 그 삼만 명 중에서도 요인 암살 단원으로 간주되는 자객의 숫자로 여겨집니다. 그래서 바울이 지금 이와 같은 일을 최근에 저지른 이 장본인, 이 애굽 사람이 아니냐라고 지금 이 천부장이 바울에게 질문을 던진 겁니다. 자, 이에 바울은 삼십구 절에 보면은 뭐라고 답변을 하고 있습니까? 나는 유대인이라, 소읍이 아닌 길리기아 다소시의 시민이다. 이렇게 답변을 합니다. 자, 천부장의 이 질문의 대답에서 바울은 아주 효과적으로 말을 잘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뭐, 바울은 먼저 나는 유대인이다 라고 대답을 하죠. 이 대답은 뭐예요? 나는 그 애굽인이 아니다 라는 뜻이죠. 그 다음에 자신의 이제 고향을 이제 밝히는데 나는 소읍이 아닌 길리기아 다소시의 시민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서 소읍이 아닌 이란 말하면 무슨 얘기냐면 나는 촌놈이 아니요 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바울의 고향인 이 길리기아 다소라는 시는 제법 큰 도시입니다. 특별히 문화도시였어요. 문화도시. 그래서 다소 출신이라고 하면은 문화인, 교양 있는 사람 이렇게 알려져 있었던 겁니다. 바울이 지금 이 이야기하는 것은 뭐 자기 출신을 자랑하고 싶어서 이렇게 말하는 것은 아니겠죠. 어, 천부장에게 지금 이 사람은 함부로 말할 사람이 아니로구나. 아, 이 사람은 말하게 해도 좋겠구나 하는 어떤 교양 있고 교양 있는 사람이요 문화인이라는 그런 것을 인식시키기 위해서 지금 자기의 에, 지금 길리기아 다소 시민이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런 자부심을 가지고 바울은 이제 백성에게 말할 것을 허락해달라고 삼십구 절에서 요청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에 천부장은 의심을 이제 완전히 떨쳐버리고서는 바울의 요청을 허락하게 되죠. 내용 관찰 문제 이 번입니다. 천부장의 허락을 얻은 바울은 층대 위에서 어떤 행동을 합니까? 자, 바울은 지금 이제 안토니오 요새 계단 맨 꼭대기 위에 서가지고 백성들을 향해서 이제 손을 흔들었어요. 손짓을 한 겁니다. 그러자 일순간에 백성 가운데 큰 침묵이 있게 됩니다. 자, 이때 바울의 모습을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오. 두 쇠사슬로 지금 결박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유대인 폭도들에 의해서 심하게 구타당했고 또 여기저기 피가 흐르고 부어있는 상태입니다. 옷은 여기저기 아마 다 찢겨져 있었겠죠. 자, 그런 바울이 돌아서서 말을 하려고 하니까 지금 백성들이 매우 조용해진 겁니다. 그렇게 요란하던 백성들이 매우 조용해진 거예요.
어, 지금 바울이 조용히 하라는 어떤 손짓이 있었기 때문이죠. 그리고 로마 군인들이 딱 옆에 이렇게 서 있기 때문에 두려움 가운데 에, 지금, 에, 지금 조용해졌기도 했고, 또 바울 그런 모습 속에서 바울의 그 의연한 모습이 그들로 하여금 놀램을 일으켰을 것으로 봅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들을 향해서 이제 히브리 말로 연설을 시작하게 되죠. 연구와 묵상 문제 삼 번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바울로 하여금 로마 군대의 호위를 받으며 층대 위에 올라서 연설할 수 있게 하셨습니까? 지금 하나님께서는 지금 천부장으로부터 유대인 무리에게 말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하셨어요. 그러면서 이제 유대인들 앞에서 자신을 변호할 기회를 얻는 거죠. 그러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포착하게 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이 기회는 하나님이 복음 증거를 위해 허락하신 놀라운 기회가 아닐 수가 없어요. 바울이 이제 나중에 이와 유사한 기회가 두 차례 더 주어지게 됩니다. 느낀 점 사 번입니다. 자, 로마 군대가 바울을 호위해 유대인들 앞에서 연설할 수 있도록 층대까지 가게 된 모습에서 무엇을 느낍니까? 자, 하나님께서는 로, 로마 군인 또 유대인들 이 사람들을 다 사용하시면서 결국에는 안전하게 전도할 기회를 얻게 하시는 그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돼요. 지금 급박한 위기에 몰려있던 이 바울을 하나님께서는 로마 병사들에 의해서 생명이 보호되게 하시고, 그러면서 유대인들을 향해서 복음을 전할 기회를 얻게 하신 하나님. 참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이 섭리와 하나님의 그 역사하심을 우리가 보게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시각으로 딱 보면은 바울은 지금 위험에 처한 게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손에 쓰임받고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 앞에서 높임받아서 쓰임받는, 그렇게 지금 하나님 앞에 지금 바울은 그렇게 사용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바울은 지금 복음을 전할 여유가 있어서 지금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겠습니까? 기회가 되어서입니까? 그게 아니죠. 복음 대살 전, 복음을 전할 대상이 사랑스러워서 지금 복음을 전하는 겁니까? 이들은 지금 자기를 죽이려고 한 자들입니다. 그런 유대인들을 향해서 바울은 어떻게든 기회를 만들어서 지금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이유가 무엇입니까? 무엇이 바울로 하여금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그런 자들을 향해서 어떻게든 복음을 전하려고 한 것이겠습니까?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건 한 가지입니다. 바로 소명의식 때문이에요. 소명의식. 복음 전파자로서의 그 소명의식. 그것이 바울로 하여금 죽음의 위기 앞에서도 복음을 전하게 만든 것이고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 전하는 일에 열중하게 되었던 겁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에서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이 말과 같이 자기의 생명을 다 바쳐서 복음 증거하는 일을 자기가 어쨌든 최선을 다해서 자기에게 주어진 이 소명의식을 따라 행하고 있는 것이죠. 얼마 죽음을 남겨두지 않은 그런 상황 속에서 사도 바울은 다시 고백하지 않습니까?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 주님 앞에서 그의 달려갈 길이 무엇이었는지를 분명히 알고 달려갔던 것입니다. 얼마나 자기 사명에 충실했으면 이렇게 당당할 수 있었겠어요. 참으로 바울은 참으로 자기 사명에 충실한 복음 증거자였던 거죠. 그렇다면 이 복음 증거의 사명은 바울에게만 주어진 것이냐는 거죠. 그것은 아닙니다. 복음 증거의 사명은 우리 모든 그리스도의 제자된 자들이라면 모든 성도들에게 동일하게 주어진 사명이라는 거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복음 증거의 사명은 그리스도인이라면 누구든지 힘써야 할 일이요, 하나님께로부터 부름받은 소명, 사명이라는 거, 우리가 그걸 기억하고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내게 화가 미치리라고 참으로 바울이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도 그러한 복음의 전함에 있어서 그런 절박한 의식을 가지고 복음 전한 일을 힘써야 할 것입니다. 이 일을 마치려 하면은 자기의 생명을 조금도 귀하지, 귀하게 여기지 않겠다라는 이 사도 바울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결단과 적용 오 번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높이시고 사용하심을 느낄 때는 언제입니까? 평범한 나를 하나님께서 사용하신다라는 확신을 갖기 위해 무엇을 하겠습니까? 우리가 무엇보다도 내가 복음 증거자로 부름받았다라는 분명한 소명의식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 사명을 충실하게 감당하기 위해서 온 주님만을 온전히 신뢰하고 내 안에 성령의 충만함을 놓고 그렇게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의 이 평범한 삶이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높이 높여짐을 받고 쓰임받게 되는 복된 역사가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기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 모든 것을 이끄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느끼며 살아가게 하소서. 아멘. 오늘 한날도 주님께서 허락하신 이 복된 사명을 이뤄나갈 수 있도록 또 복된 기회들마다 하나님의 진리의 복음을 전달하는 복된 통로로 사용하게 해달라고 위해서 기도하시고요. 연약한 우리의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코로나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하심이 우리 안에 있기를 소원하면서 주여 우리 세 번 부르짖으며 나아갑니다.